이제 9월하고 10월달 해가지고 일이 좀 바빠서 일에 집중을 좀 했는데, 제가 하는 일이 바빠서 바쁜 게 아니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홍보하고 준비하는 기간에 매출이 없잖아요. 그래서 다른 쪽 일하는 거 도와주느라고 그거 좀 다녀오다 보니 시간이 한 달, 두 달이 금방 흘렀습니다. 일단 그동안에 제 할 일도 하였지만 회사가 운영되기 위해서 이제 어느 정도 매출을 좀 뽑아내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서 아시는 분 해가지고 제습기 같은 거 설치하러 좀 다녔는데 단가가 좀 괜찮아 가지고 거의 뭐 일용직 이렇게 해서 다녀왔는데 그걸로 이제 한 달 뭐 회사 전기세라든지 아니면 부가적인 뭐 기름값 이런 거 좀 충당하고 그 정도 충분히 될 것 같아요. 오늘 이제 저 이제 사무실에 이게 문이 샤시문이라 보니까 이제 밖에서는 뭐 잠금 장치가 따로 없어요, 이게. 그래서 내부에서만 잠글 수 있는데 처음에는 안에 이제 물품들이 없었지만 이제 하나둘씩 뭐 사다리라든지 부가적인 물품들이 하나씩 이렇게 생기다 보니까 이제 외부에서도 어디 제가 출타할 때는 좀 잠그고 다녀야 되겠다는 마음이 생겨서 다이소에 가서 급하게 이런 고리랑 다이얼 자물쇠랑 준비를 좀 했습니다. 네, 자물쇠는 좀 뜯었고 비번 설정을 해야 되는데 최초의 비번은 0000이지만 선을 맞추어 또 뭐 QR코드로 해야 되지만 뒤에 설명서가 있죠. 0000 하고 위에 자물쇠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그리고 이런 방법이네요. 이거는 나중에 이제 젓가락을 꽂을 건데 사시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이 쓰는 방법으로 해서 자물쇠를 잠가볼까 합니다. 일단 구멍을 좀 뚫을게요. 뭐 유리에 손상이 가면 안 되니까 유리가 최대한 없는 곳으로 가운데쯤 해서 이제 이렇게 길게 뚫어서 보면 가운데 저기 길게 뚫으니까 여기 이제 조그만하게 홈이 하나 나 있는데 일단 그대로 뚫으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내부에 철 같은 게 있어 가지고 이렇게 뚫으면 이렇게 나오니까 저는 처음에 유리가 좀 크게 박힌 줄 알았는데 유리 아니고 철이니까 좀 힘을 세게 주어서 뚫으면 문제가 없어요. 자물쇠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운데 이제 구멍 공간을 여기에 맞췄거든요. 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멍이 좀 작아 가지고 이 자물쇠 구멍을 좀 키워 놨어요. 네, 이게 뚫리면서 이렇게 들어가죠. 이제 저렇게 젓가락이 여기 이제 구멍을 통과하게 될 거고, 통과한 젓가락이 여기 구멍까지 통과하게 되면 문이 안 열리기 때문에 그러한 원리로 이제 자물쇠를 사용을 할 겁니다. 이제 이렇게 되면 이걸 못 잠그기 때문에 한 요 정도 체크해 가지고 밑으로 기역자로 이렇게 젓가락을 휘었고, 젓가락이 좋아요. 튼튼하고. 이 정도면 충분해요. 이렇게 되면 문이 이제 움직여도 안 움직였죠. 그 다음에 들어갈 때는 젓가락을 빼고 여기다 걸어두고 이렇게 하고 이제 사무실에 사용하면 되겠죠.